시니어 면역력 강화 식품 베스트 10. 마늘. 효능 항균, 항바이러스, 혈액순환 개선. 알리신 성분이 면역세포 활성을 돕고 감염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버섯류 표고, 상황, 느타리 등. 효능 면역세포 강화, 항암 효과. 베타글루칸 성분이 면역력을 높이고 바이러스 방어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홍삼 또는 인삼. 효능 피로 회복, 면역력 강화. 면역세포인 NK세포를 활성화하고 감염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요거트 and 김치 발효식품. 효능 장 건강, 면역세포 70%가 장에 존재. 유산균은 면역력의 핵심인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녹황색 채소 브로콜리, 시금치, 당근 등. 효능 항산화 작용, 비타민 C, A 풍부. 노화로 인한 세포 손상을 막고 면역 반응을 돕습니다. 연어, 고등어, 참치, 오메가-3 풍부한 생선. 효능 항염 효과, 면역 체계 조절. DHA, EPA가 염증을 줄이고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 토마토. 효능 항산화, 항염 효과. 라이코펜 성분이 면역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노화를 늦춥니다. 견과류 호두, 아몬드, 브라질넛 등. 효능 셀레늄, 비타민 E가 풍부. 항산화 작용으로 면역 기능 유지 및 회복에 효과적입니다. 계란. 효능 고단백, 아연과 비타민 D 풍부. 면역세포 생성과 작동에 필요한 영양소가 잘 조합된 완전식품입니다. 과일류 귤, 딸기, 블루베리 등. 효능 비타민 C, 항산화 성분 풍부. 면역세포의 기능 강화 및 염증 억제에 도움이 됩니다.